울진의 평야에 가면 해월헌이라는 유서 깊은 고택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 살던 황응청이 임진왜란 때 영의정으로 있다가 탄핵을 받아 죄인의 신세로 귀양온 이 사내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좁은 방 안에 있더라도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땀이 나지 않고, 추운 겨울날 얼어붙은 땅에 있더라도 목을 움츠리고 발을 싸매고 있으면 살이 트지 않는다오. 만약 참지 못하고 미친 듯이 달리거나 굳이 바람 부는 정자와 따뜻한 방을 찾아 들어가려고 한다면 시원한 정자나 따뜻한 방은 얻기도 쉽지 않거니와 내 몸이 먼저 병이 들 것이요. 비유하자면 빗자루로 먼지를 쓰는 것과 같아 쓸면 쓸수록 먼지가 더욱 생기니 차라리 쓸지 않아 먼지가 저절로 가라앉는 것이 낫다오. 또 비유하자면 우물 치는 것과 같아 휘저으면 물이 더욱 탁해지니 차라리 휘젓지 않으면 물이 저절로 맑아진다오. 이는 모두 정의 힘으로 동을 이기는 것이라오. 이 말을 들은 이 사내는 동만 알고 정을 몰랐던 지난날의 삶을 반성했습니다. 조선 중기의 문인 이수광은 불을 끄는 마음의 물이 고요함이라 했습니다. 정으로 동을 제어하는 것은 물로 불을 제어하는 것과 같으니 불이 멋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몸과 마음이 절로 고요해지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면 깊은 침묵과 만나게 됩니다. 깊은 침묵과 만나는 시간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본성은 완전히 멈췄을 때 비로소 깨어나 자신의 모습을 명확하게 그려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